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이제이 이정재의 제이제이맘입니다. 네, 오늘은, 음, 아, 오늘도, 네, 어, 브롤스타즈 게임을 한 판 하고 설거지를 하려고, 네, 게임을 한 판 하려고 들어왔습니다. 어, 제가 이제 앞으로 좀 뭐 성장하는 그런 캐릭터? 이런 걸 좀 보여줄까 해가지고 일단 아이디를 하나 만들었어요. 아이디를 제이제이맘으로 만들고 안, 완전히 처음부터 음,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저번에 셸리로 연습을 하고 이제 발리가 생겼네요. 자, 여기서 하라는 대로 무료 아이템이 있어서 받고, 오, 메가 상자도 음. 이게 또 새로운 캐릭터가 나올 때에 또 이런 맛이 또 있죠. 아, 일단은 뭐 오늘의 브롤스타즈는 발리로 그러면 한번, 와, 다 막혀 있구나. 지금 제 주 아이디에는 어, 뭐 다 열려 있고 해서 항상 하는데, 아, 처음엔 이렇게 앵그램만 있었구나. 음. 초심을 잃었네요, 제가. 처음에, 아이고, 처음에 브롤스타즈 했을 때를 기억을 못하고, 잠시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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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이거를 해봅시다. 미션이, 아, 처음에는 이렇게 미션도 안 주는구나. <laughs> 그러면 발리로 쟁그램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발리를 그닥 좋아하는, 어, 그런 캐릭터는 아닌데, 어, 그래도 뭐, 또 나름대로 매력이 있으니까. 여기서 아무도 오지 못하게. 와, 뭐. 근데 우리 팀은 셸리가 두 명이네. 아주 지레 나오지 못하게. 어, 뭐 지금 다들 초보들이 하고 있는 상황이겠죠? 그래서 그런가? 뭐 그냥 좀 다 뭔가 어리버리한데? 네, 어리버리하다 해놨는데 여기서 지면은 <laughs> 지금까지 브롤스타즈 한, 어? 뭐라 해야 되지? 그게 너무 무색하게 되는데. 너희들 잘 도망가라! 오, 잘 피했어. 어, 아, 그렇지. 이렇게 되지. 어? 이 앞에서 까불다가, 아, 지금 여기 숨어 있단 말이죠. <laughs> 아까, 아까 이겼어야 되-, 되는 것을 지금, 지금까지. 아하. 이 엘프리모가 세다는 걸 모르나? 저 셸리가 지금? 아, 참, 나름 어렵게 해가지고 이겼네. 자, 첫 판 이겼습니다. 지금 몇 시죠? 일곱 시 삼십오 분. 네, 저녁을 먹고 지금 설거지 하기 전에 게임을 할 거라서 어차피 게임 하는 거 이렇게 또 캐릭터를 키워보도록 하려고 방송을 하게 됐어요. 아, 니타가 나왔네요. 아, 맞네. 처음에는 이렇게, 어, 이 트로피 진척도라 해가지고 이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잠금 해제 해가면서 이렇게 하나씩 받는 재미가 있었죠. <laughs> 아, 퀘스트 없는데 자꾸 눌러보네. 자, 그러면 지금 brawler가 이제 방금 발리했고 니타 하고 로사가 생겼네요. 어, 셸리 그레이드도 떴고, 이제 돈을 많이 모아야겠죠. 사백구십팔 원이네. 돈을 많이 모아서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열심히 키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어, 맵도 아직 잼그램만 있구나. 자, 오늘은 일단은 이렇게 하고 내 본 아이디를 한번 들어갔어. 음. 제가 주로 관리하고 있는 아이디에서 오늘 일 일 퀘스트를 하고 오늘 방송은 한번 네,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자, 엘프리모로 듀오 쇼다운 상점 한번 가서 무료 받고 엘프리모로 듀오 쇼다운을 일 일 퀘스트를 네, 완료를 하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엘프리모도 제가 그다지 별로 좋아하는 캐릭터가 아니에요. 어, 뭐 조금 파워는 세긴 한데 이게 가까이 가가지고 때려야 되는 그런 게 있어서 아, 우리 팀 죽었구네. 죽었어, 죽었어. 적당히 까불다가 숨어야 되는데 너무 너무 너무했어. 으, 와, 너다. 아, 저 같이 하는 애는 저거, 저거 뭐더라? 무슨 크로우. 아, 크로우. 아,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좀, 이야. 아, 아싸. <laughs> 아, 이겼다. 우리 정재는 뭐라고 있나? 게임하면, 엄마 게임한다 하면은 들어올 줄 알았는데 안 들어오네? 이건 뭐지? 음. 자, 승리, 그 다음에 아홉 명 처치. 이렇게 돼 있죠? 어, 저거 덤불 던지는 애, 걔 이름이 뭐더라? 오, 뭐야 이거? 오, 오이, 오이. <laughs> 웃긴데? 어, 저런, 저런 것도 있네. 저, 저 무슨 회오리 바람같이. 음, 어, 아직도 내 팀이나 남았어. 죽지 않고 살아야 하느니라. 승리를 해야 해. 내가 가, 아, 막혔어! 막혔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는 살아야 해. 제, 저들끼리 치고받고 싸워라. 지금 저거를, 저거 뭐야, 저, 이, 아, 이 옆에 있는 거 이거 하나 남은 거. 가까이 저기 있을 때, 그거, 무슨, 뭐 쏘는 거. 아, 사정거리. 아, 사정거리. 이야. 오, 아주 멋진 포즈로. 아하. 아주 멋진 포즈로 마무리가 됐네요. 자, 미션, 어, 전투 삼 회 승리 중에 한 번 남았고, 아홉 명 처치 중에 세 명 피해주기도 있고, 다시 플레이. 엘프리모, 처음 얘가 지금 파워가 팔천사백? 내 게임을 할 때 막 이런 계산을 하면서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뭐 이걸 때렸을 때 몇, 몇이 감소가 되고, 뭐 파워가 몇이 있으니까 몇이 감소가 되고, 에이, 도망가야겠다. 도망가, 도망가. 어, 우리 팀 어딨지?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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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너희 둘이 싸워라. 나는 여기 있지. 와, 저거 뭐지? 하늘에서 떨어지는 저, 저, 저 뭐더라? 유성 같은 거 다 써버렸네. 아, 어디 갔지? 우리 팀? 아, 결국에 죽었네. 야, 너희들끼리 싸워. 도망가! 쟤네들끼리 싸워라. 싸워라. <laughs> 얘 또 은근히 사정거리가 짧구나. 음, 근데 죽고 싶지 않아. 잘 도망갔어. 아, 죽었다. 아하, 아니, 잘 도망갔는데. 아, 다시, 다시 플레이 미션이 없었네. 일곱 시 사십사 분. 빨리 끝내고 설거지하러 가자. 아, 얘는 뭐지? 캐릭터. 아, 오, 요즘에 브롤스타즈도 참 뭔가 캐릭터가 예쁜 게 많네. 쟤 뭐더라? 음, 어, 저거 예쁜데? 쇼다운! 와우, 벌써. 와. 아, 열두 개 먹은, 어, 열두 개 먹은 애들한테는 안 되네. 아. 오! 이 등 해도 그래도 삼 회 승리네. 자, 그러면, 아, 아홉 명 처치해야 되는데. 그러면, 어, 애쉬로 해볼까요? 아니면, 아, 우리 정재 있으면은 팀으로 다섯 번 전투해야 되는데. 내가 막 팀으로 전투해달라고 부탁해야 되는데. 어, 뭘로 해야지? 애쉬로 해볼까요?
자, 여기서 세 명, 세 명을 처치해야 되나? 세 명 처치하면은 오늘 퀘스트, 세 명 처치하면 오늘 퀘스트 완료인가? 어, 뭐야. 너 나의 파워를 모르는구나. 이야, 이거 애쉬 완전, 애쉬 완전 뭐. 여기 숨어 있을까? 오, 따라가, 따라가. 귀여워. 따라가. 이야, 이 진짜 세다. 오, 아, 몇 명 처치했지? <laughs> 팀 같이 했던 사람 이름 암살의 대가였어. 어? 우리 아들 왔네. 아, 이것도 뭐 그러면은 또 해야 되겠네. 오늘 지금 일일 퀘스트는 다 한 것 같은데. 자, 일일 퀘스트는 마쳤고, 뭐 브롤스타즈는 채팅을 할 수가 없으니까 지금 제이제이 이정재는 저기 지금 거실에 있는 것 같은데.
Time for trouble. Watch out, here I come. Brawn and beauty.
<laughs> 엄마랑 같이 할 거야? 자, 그러면
Watch out, here I come.
아, 준비 완료. 듀오 showdown 한다고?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자, 어디 제이제이 이정재의 쟤네들끼리 싸워라. <laughs> 저 밑에 누가 있는 것 같은데 아직도 다섯 팀이나 남았네. 아하.
오! 오, 어이씨. 에, 죽었다. 오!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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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싸, 싸, 싸. 아! 세 팀 남았는데. 아, 내 사 위 했네. 아, 사 위 했어. 다시 플레이. 아, 이 캐릭터 하기 싫은데 다시 플레이 눌렀어. 지금 엄마가 나갈까 봐서 지금 계속 한 것 같은데, 이정재. 큐브를 많이 먹어야 돼. 큐브를 많이 먹어서, 아, 죽었어. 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숨어, 숨어, 숨어. 히히히. 쟤 뭐지? 이야, 거기 숨어 있는데 그거를 눌러버리면 어떡하니. 에이, 숨어 있었는데 정재가 궁으로 날려버렸어, 벽을. <laughs> 벽에 숨어 있었는데 궁으로 벽을 날려버렸어. 뭐 다른 거 하려고?
Trouble.
뭘 하려고 그러나?
Pain. Too pretty for pain. Brawn and beauty. Time for trouble.
다시 콜트를 하겠다고?
Brawn and beauty. Brawn and
그러면 다른 거를 해봐야 돼. 다 별로 안 좋아하는 애들인데. 어, 브롤볼을 한다고? 헐, 맵을 한번 보고.
too pretty for pain.
이거 왜 안 되지, 선택이? 이리 와, 정재. 여기서 해. 여기 앉아.
아마 방송하는 거야?
응. 너무 큰데, 소리가? 밑에서, 밑에서. 응.
아, 나 지금 그냥 일 초, 나 그냥 일, 나 그냥 이 초밖에 안 됐는데 바로 죽었어.
<laughs>
잘해.
소리 조금만 줄여줘. 마이크에 소리가 너무 크게 들어가니까 정재야.
됐지?
응. 고마워.
아, 빨간 팀이 나온, 아니네? 얘가 나왔네?
근데 뭐지 이거? 뭔가 이상한데?
뭐가?
이게 왜
Time for trouble. Too pretty for
B가 선택이 안 되지? 아, 됐다. 어, 됐다 이제. 방금 뭔가 이상했어. 아까 애쉬를 선택했는데 사정거리가 너무 길었어. 이거 오류인가 봐. 음, 그래서 브롤, 브롤 할 거야? 정재야?
응.
응.
근데 엄마 프랭크 해주면 안 돼?
응? 프랭크? 엄마,
응, 프랭크. 그럼 프랭크 너무 세잖아.
엄마 프랭크 잘 못해.
아.
정재가 하면 되지.
아니, 그렇게, 아니, 나 프랭크 아직도 못 열었는데?
아, 진짜?
응.
프랭크 안 열렸단 말이야?
어! 나 계속 프랭크 열고 싶어도 계속 안 열려. 브롤, 브롤 상자 연지가 몇 개, 몇 번인데, 그리고 오늘 삼점에서 메가 상자 무료를 줬는데, 가자또 스타파워도 한 개도 안 나왔어.
아! 딴짓 하다가 골 먹었어.
발품이 저거.
공 가지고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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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돌이 너무 약한데?
가자! 오! 아.
아!
Oh my god.
아!
네. 한 판만 하자. 잘 골라, 정재. 엄마 이제 이거 하고 설거지 해야 돼.
이거 하고 이거 유튜브 참 끝내야 돼?
응. 이제 한 판만 해, 정재.
어, 리그?
아니야, 이거는 세 명이 있어야 돼. 파워리그는 세 명 있어야 돼. 못해.
아니, 그건
쇼다운 해.
했어? 자, 그러면 엄마가 아까 정재가 엄마 뭘로 할까? 애쉬로 할까?
엄마.
응?
잠깐만.
응.
엄마, 거기 케이스 말고 내가 골라볼래.
응. 정재야, 지금 엄마 방송 중이니까 그냥 말로 해줘.
엄마, 나는 스타파워 열 중에서 제일 센 뭐, 누구야?
응? 엄마도 모르겠는데. 얘로 할까?
어, 근데 엄마, 이거 스타파워 그림자 뭐야?
응?
응?
모르겠어. 뭘로 해?
어, 이거 곧 열린다는 뜻인데.
음. 그냥 앉아, 정재 준비해.
벨!
별 못해. 스퀴크 할게.
아니, 그거 말고.
응, 빨리 해.
그거 말고. 엄마.
어, 방송 끝나고.
아, 일어나면. 그치, 엄마 굉장히 엄청 굉장히 못하네.
자, 이 스퀴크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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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이게 멀리도 쓸 수 있는 게 있지롱. 몰랐지롱. 너 내가
야, 쟤, 쟤 나 못 쓰겠어. 쟤네들, 쟤네들 너무 세.
계속 쓸 거야. 계속, 계속, 계속 쓸 거야. 어디 숨었지?
저기, 저기 돈가스.
아,
아! 아! 아!
기다려라.
아! 아! 뭐야, 저거 왜 이름이 밀크초코야?
에, 오. <laughs>
밀크초코 맛있는데.
그래?
응.
엄마 계속 여기다 가둬두고 있지롱.
가도, 가도, 가.
그걸 가뒀는데.
어, 잡았다.
아, 쟤네들 싸워라.
아! <laughs> 싸워라, 싸워라, 싸워라.
아, 엄마 죽겠다.
아!
아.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제 신규 아이디 제이제이맘으로 게임하는 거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
구독, 좋아요는 왜 안, 알림 설정은 왜 안 말해?
그럼 정재가 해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